엄마한테 승질이야. 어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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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빨. 하루, 응? 이거 핥으면 피부 안 좋은다고 엄마가 했어, 안 했어? 응? 이 병원 가야지. 병원 가서 이거 주사 맞아야지. 이 빨갛잖아, 발바닥이. 이거 핥으면 돼, 안 돼? 또 엄마한테 승질이야, 또. 이거 핥으면 병원 가야지, 또. 응? 하루. 일로 와. 하루, 일로 와. 일로 와. 엄마 승질 안 낼 거지? 응? 아이기 착하지? 승질 안 낼 거지? 응? 이거 발 핥으면 안 돼, 이거. 알았지? 응? 아유, 이뻐. 발 핥으면 안 돼. 일로 와, 하루. 일로 와. 가자. 가자. <laughs> 하루. 어이구, 화났어. 화났어. 어이구, 화났어. 나 하루 종일 승질이야. 알아? 뺏었지롱. 응? 또 신발 갖고 도망갔어. 하루 신발 갖고 와. 갖고 와. 하루 슬리퍼 갖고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하루, 하루야, 이거 일어나 봐. 하루, 일어나 봐. 하루, 고기? 하루 깎아줄게. 껌 줄까? 하루. <laughs> 하루 산책? 하루 산책. 나가, 나가.
뽀뽀기 뺏을까? 뽀뽀기 뺏을.